안녕하세요. 민수양봉원의 중장태입니다. 자, 오늘도 종봉 소식 있는데요. 오늘은 영주에서 영상이 올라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육매 칠매벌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육매벌이 한 삼십 군 하고요. 또 칠매벌이 한 삼십 군에서 총 육십 군을 준비해 봤습니다. 수량이 지금 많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제목에 나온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더보기에다 가격 제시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영주에서 육매, 칠매, 삼십 군, 삼십 군, 총 육십 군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뒤에 영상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 보셨습니다. 오늘은 영주에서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요즘에 지금 만상벌이 많이 나오죠. 앞으로는 뭐 개상벌도 많이 나올 거라고 여겨지는데요. 종봉이 또 어디까지 갈 건지 저희도 또 예상을 못 하겠습니다. 작년 같았으면 또 이렇게 이쯤이면 개상벌이 나왔을 건데 지금도 단상벌이 나오면서 또 오늘도 또 단상벌 또 찾으신 분들이 두 분이나 계셨어요. 스무 군하고 서른다섯 분하고 이게 또 어떻게 흘러갈 건지는 모르겠는데요. 지금 뭐 앞으로 개상벌도 계속 나올 건데 지금도 단상벌도 찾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또 단상벌도 많이 나오고 합니다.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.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육십 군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 영주에서 육십 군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